백이십삼 초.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평행이동 시킨 이차함수의 식 완전 제곱꼴 있었죠? 어떻게 생겼어? y는 a의 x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돼 있었죠? 얘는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였어. 누구를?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그래서 얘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
P, P.
음, 꼭지점의 좌표는 x좌표는 요게 영이 되는 x값 구하면 돼요. 부호 바꿔주면 되지? p, 콤마 뒤에 있는 상수항이 y좌표라고 했고, 축의 방정식은? 음, 축의 방정식은 대칭축을 이야기하는 거지? 그래서 항상 꼭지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이어야 돼. 그래서 요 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인 직선이니까 x는 p가 되겠죠? 꼭지점의 x좌표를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된다 그랬어. 돼요? 음. 그래서 이 형태로 주어주면 꼭지점하고 축의 방정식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잖아. 근데 그냥 이 차식 모양으로 줄 때가 있어요. 함수의 식을, 이차 함수를 y는 하고 우변이 완전 제곱 모양이 아니고 그냥 이 차식 모양인 거지? 이렇게 주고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할 때가 있어. 어, 그때는 완전 제곱 모양을 우리가 만들 건데 한번 해볼게. 요걸 가지고 꼭지점의 좌표랑 축의 방정식 구해볼게요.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돼. 봐봐. 우리가 x제곱의 계수를 일로 해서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지. 그래서 x제곱의 계수로 먼저 묶는 거야. 일 차 항까지만 a로 묶을게요. 그러면 y는 a의 x제곱 플러스 a분의 bx라고 해야 곱했을 때 다시 bx 나오겠지? 어, 해주고 괄호 안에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필요한 상수항을 더해줄 거야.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항 어떻게 구해? 일 엑스 제곱이니까 일 차항의 계수의 반, 이분의 일의 제곱이 상수항이 되면 된다 그랬죠? 이 차 방정식에서 했어. 그래서 요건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인 거죠. 그래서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이걸 더했는데 우리 방정식에서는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더해줬지. 맞아? 근데 얘는 좌변에 더하면 돼? y가 아닌 게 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변에서만 내가 마음대로 더했으니까 처음 식과 변함이 없으려면 다시 한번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함수랑 방정식의 차이는 방정식은 양변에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함수는 한쪽에만 더하고 똑같이 얘를 한 번 더 빼줄 거예요. 그래야지 처음 식하고 변화가 없는 거지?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리고 밖에 있던 상수항은 그대로 써줘야겠지? 괄호 안에 묶지 말고. 이렇게 해주고서 내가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건 요만큼이잖아. 맞아? 그럼 어쩔 수 없이 뺀 얘는 필요가 없으니까 괄호 밖으로 내보낼 거야. 근데 그냥 나가면 안 되겠지? 요 부호, 아, 요 괄호 앞에 곱해져 있는 수를 곱해가지고 나갈 거예요. A를 곱해서. 그러면 A에 얘는 완전 제곱식 되겠지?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완전 제곱. 됐어? 될 거고, 얘가 나가면 A제곱이랑 A가 약분돼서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그리고 원래 있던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완전 제곱식 모양이 됐는데 뒤에 있는 상수항은 하나로 보기 좋게, 어차피 y좌표잖아요? Q처럼 하나로 통분해서 만들어줄게. 그럼 통분하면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이고 C를 사에이분의 사에이씨라고 해줄 수 있지? 근데 우리 b제곱을 그대로 플러스로 위에다가 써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앞으로 꺼낼 거야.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얘는 그대로 b제곱인데 플러스 사에이씨에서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형태 써주면 y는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완전제곱 다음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여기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근의 공식에서 많이 봤던 모양이지? 어, 익숙한 모양으로 기억해주면 돼요. 그럼 우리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꿨어. 그럼 이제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적어줄 수 있겠지?
꼭지점의 좌표 뭐가 될까?
마이너스 이분의 B.
어, 꼭지점의 좌표 x좌표는 요게 영 되는 x값이랬죠? 그래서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콤마 요게 y좌표 되는 거지? 부호까지? 이거 통째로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렇게. 이거 외워도 되고 그냥 요 과정대로 만드는 게 편할 수도 있어. 어, 계수 대입하는 건 좀 복잡하니까. 그러면 꼭지점 찾았으면 축의 방정식은 엄청 쉽죠? 축의 방정식은 뭐야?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지?
이분의 B.
어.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이제 그래프 그리라고 하면 꼭지점을 알아야 되고 y절편도 표시할 거예요. y절편은 다른 말로 y축과 교점의 y좌표지? 어. 그래서 y축 교점이라고 먼저 써볼게. 얘들아, 그래프에서 y축 교점을 찾을 건데 이게 y축이지. y축을 우리 다른 말로 뭐라 불러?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x는 영이죠? 왜? 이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x좌표는 영이니까. 맞아? 어? 그러면 y축과의 교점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y축하고 만나는 점의 좌표잖아. x좌표가 항상 뭐야?
영.
영이죠. 영일 때 y값을 구하면 되겠지. 그 y값은 어떻게 구해? 함수식에 대입해주면 되죠? 그래서 얘 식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게. 첫 번째로 알려준 식으로. 여기다가 영, 네모를 대입해. 그러면 네모는 x가 영이니까 영, x가 영이니까 영 없어지죠? 뭐만 남아? 상수항 남는 거지? 어. 그래서 여기서 y축과의 교점은 식을 변형, 변형할 것 없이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영, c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y축 교점 구하라고 안 하고 y절편 구해라 할 수 있어. y절편. 절편을 구하라고 하면 점의 좌표 아니야. 뭐야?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교점의 y좌표만 따로 떼서 써주는 거야. y축 교점 영, c, y절편 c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이렇게 할까? 그러면 만약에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줬어. 얘처럼 알려줬어요. 그렇더라도 x에 영 대입해서 계산하면 y축과의 교점 구할 수 있지? 이 방법으로 해줄 건데 여기서 얘들아 에이비씨의 부호까지 한번 볼게요. 에이비씨의 부호.
요 그래프에서 A, B, C의 부호. 뭘 보고 부호를 알아낼 수 있는지. 일단 A! A는 계속 했던 거지. A의 부호는 뭘 나타내? 그래프의 모양을 나타내죠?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그래프의 모양. A가 양수야. 영보다 커. 그럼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한 거고요. A가 영보다 작으면 그래프는 위로 볼록하다 그랬지? 요건 끝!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 끝이고 B의 부호 볼 거예요. B의 부호. 근데 B의, B의 부호는 혼자만으로 알 수는 없고 A의 부호랑 항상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 B의 부호는 A의 부호를 가지고 와서 봐야 돼. A랑 같은지 다른지. B의 부호는요, 그래프의 축의 위치. 축의 방정식 말하는 거지? 어, 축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 봐봐. 해볼까? X축, Y축 먼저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 아래로 볼록이야. 왼쪽에서 아래로 볼록 해볼게. 일단 아래로 볼록이니까 A의 부호는 뭐예요? A는 영보다 크겠지? 바로 찾았어. 그리고 얘 축! 축 어딨어? 꼭지점 지나면서 이렇게 지나 있겠죠? 요 축의 방정식이 뭐야? 이거 잠깐 지울게. 축의 방정식은 여기서 나와 있죠? 이거는 외워주는 게 좋아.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근데 봐봐. 그럼 요 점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거잖아, x좌표가. 근데 지금 축이 영보다 왼쪽에 있지? 맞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영보다 어떻다는 거야? 작다는 거지? 마이너스라는 거야? 얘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이면 양수, 얘 음수잖아? 그쵸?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면 이에이분의 b는 어때야 돼? 플러스 돼야지 전체가 마이너스 되겠지? 그럼 이에이분의 b가 플러스 양수라는 건 A와 B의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왼쪽에 있을 때는 우리가 Y축보다 축이 왼쪽일 때 좌 A와 B의 부호가 어때? 같다. 동. 이런 식으로 써줄게 일단. 해주고 그럼 오른쪽에 있을 때 뭐 위로 볼록인 거 한번 해볼까?
얘도 마찬가지지? 축의 방정식은 똑같아요. 요 저식 가지고 구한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야. 근데 얘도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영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가 양수되는 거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돼야지 만나서 플러스 되겠지? 어. 그럼 요게 마이너스라는 건 A와 B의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 다르다는 거지? 어. 그래서 축이 오른쪽에 있을 때에는 오른쪽, 우, 다르다 해서 다를 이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자성어처럼 기억해도 돼. 좌동 우이 해도 되고, 쉬운 방법. 그냥 왼쪽에 있으면 어때? 같다는 거지? 맞아요? 오른쪽에 있으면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그냥 같다 이 위치로 기억해. 같다니까 왼쪽은 같은 거, 오른쪽은 다른 거. 이해돼? 둘 중에 편한 걸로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축이 X축, Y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A, B의 부호가 같은 거, 축이 오른쪽에 있으면 다른 거. 이해돼? 그 다음 세 번째는 C의 부호. C는 아까 어디서 나왔지, 얘들아? Y축과 교점, Y절편인 거지? Y절편의 부호라고 보면 돼요. Y축하고 어디서 만나는지. 그러면 얘 A, B는 영이면 안 되는데 얘는 영 될 수 있겠지. 맞아? 그래서 Y절편의 부호니까 뭐 그래프가 얘처럼 위에서 만나. 그럼 C는 영보다 커. 얘는 쭉 가서 아래에서 만나겠지. 그럼 C는 영보다 작아. 만약에 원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야. 그럼 Y절편이 영이니까 C도 영이 되겠죠? 요걸로 보면 돼. 그럼 여기서 우리 특히 기억해야 되는 건 B만 좀 기억해주면 쉽겠죠? A는 이미 알고 있는 거고 C도 우리 알, 쉽게 구할 수 있고 B만 보면 돼. 대신 A를 실수해서 틀리면 B도 틀릴 가능성이 높겠죠? 둘이 연결돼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아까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잖아. 아래로 볼록이니까. 근데 축이 왼쪽이야. 그럼 A랑 B랑 같으니까 B도 영보다 크다고 하는 거고, 얘는 오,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음수지. 근데 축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A, B가 다르대. 그럼 B는 영보다 크다고 반대로 가져가주면 되겠죠? 아래로 볼록이면 A가 영보다 크고 B는 또 영보다 작아질 거고. 그러면 문장으로 고쳐볼까?